여러분, 우리가요, 무수한 찬양 가운데 여러분도 모르게 이미 많이 헌신했을 거예요. 여러분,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런 고백이요, 여러분 몇 번 정도 하셨을 것 같아요? 교회 한 1년 다니잖아요. 여러분도 모르게 엄청 여러분의 삶을 주님께 드렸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기억 못하셔도 <laughs> 주님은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을 드린다는 거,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다는 건요, 조금 실제적으로 얘기하면 나의 시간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내가 가진 소유가, 재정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인 되신다면, 내 삶을 하나님이 받으셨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뭐냐면, 내가 싫어하는 대로 하시면 어떡하지? 나 이건 진짜 싫은데. 많은 분들이 그럴 수 있죠. 선교 너무 좋지만 장기 선교사는 진짜 싫은데, 사역하는 거 너무 좋지만 전임 사역자는 너무 싫은데. 우리 안에요, 아, 나 이거 진짜 싫은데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하나님이 이거 시키면 어떡하지? 그런 고민들이 다 있습니다. 마치 주님이 내가 제일 싫어하시는 대로 나를 쓰실 거라는 그런 부담감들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방향성이 아닌 다른 방향성으로 주님이 내 삶을 급격히 인도하실 거라는 그런 두려움들이 우리 안에 있어요. 순종하면요, 우리의 삶이 쇠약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순종은요, 우리를 풍성하게 합니다. 순종은요, 우리를 살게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하신 분의 요청입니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자기를 내어주신 분의, 우리를 너무나 우리보다 더 사랑하시는 분의 강력한 요청 가운데 그것은 우리를 오히려 풍성하게 할 줄 믿습니다. 아멘.